로마서 이 장 일 절로 오 절입니다. 복음의 필요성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교독합니다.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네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진리대로 되는 줄 우리가 아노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를 판단하고도 같은 일을 행하는 사람아, 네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줄로 생각하느냐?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다만 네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도다. 아멘.
아멘.
예, 오늘은 이 본문의 말씀으로 복음의 필요성, 어, 복음이 왜 우리에게 필요한가? 음, 어, 어, 우리들에게는 반드시 예, 복음이 필요하다. 오늘 사도 바울은 어, 이제 유대인들의 율법에 대해서 너희들이 그 율법으로 다른 사람의 불의함을 판단하지만 너희들의 율법으로는 구원을 받지 못하는 것이다. 율법은 어, 죄를 알게 하는 것이긴 하지만 그 율법이 우리를 구원하는 건 아니다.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너희들은 너희가 율법을 가졌다는 것으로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판단하지만 정작 너희들은 그 율법으로 인하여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우리를 이렇게 심판하신다라고 계속 말하고 있죠. 오늘 보면 중요한 단어가 판단과 심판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사람에 대해서 판단을 하지만 하나님은 사람의 죄에 대해서 심판을 하시는 분입니다. 음. 자, 우리는 의외로 이런 생각을 참 많이 해요. 어, 교회 믿고 교회 다니고 하나님 믿어야 잘 산다, 복을 받는다 라고 말을 하는데, 물론 우리가 교회를 다니면 좋은 일도 많고 하나님을 믿으면 복을 받지만 더 본질적인 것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만이 심판을 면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죠?
그게 더 본질이죠. 그게 더 본질입니다. 우리가 나라의 법의 근본은 뭐죠? 나라의 법을 잘 지키면 잘 사는 게 아니고 심판을 받기 때문에 법을 지키는 겁니다, 여러분. 그죠? 음, 그래서 어, 우리가 이 복음에 대해서 어, 다시 한번 이 필요성과 그 복음이 얼마나 우리에게 중요한가, 아, 그죠? 근데 사람들이 정말 내가 예수 믿지 않고 구원받지 않는 것이 내게 심판이라는 이 복음에 대한 원리를 알지를 못하고 그냥 교회 다니면 좋아, 그냥 예수 믿으면 좋아라고 하는데 좋은 게 아니고요, 믿지 않으면 심판을 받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일이 얼마나 시급하고 중요한 일이며, 우리가 복음을 지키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 일이며, 또 복음을 전하는 교회를 우리가 섬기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가 잠든 깜깜한 밤에도 저 바람 부고 파도 치는 저 외딴 섬에서 등대가 불을 밝히는 이유는 그 등대불을 따라가면 좋은 곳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그 등대불이 없으면 배들이 사고를 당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등대가 소중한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힘들더라도 등대를 지키는 거 아닙니까? 우리는 교회를 지켜야 되는 이유는 이 시대의 교회는 영적인 등대와 같은 것이거든요. 우리가 왜 이 교회를 지키려고 이렇게 몸부림칩니까? 그리고 오늘도 우리가 많은 목회자들을 다 모셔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정성껏 그들을 섬기려고 합니까? 그들 때문이 아닙니다. 그분들이 하는 등대지기의 사명이 소중하기 때문에 그분들이 그 사명을 더 온전하게 감당해 달라고 우리가 그분들을 섬기는 거지요. 그 사람 때문에 뭐 그분들, 제가 거기서 초청하는 분들 제가 아는 분 몇 사람 되지도 않아요. 다 제가 거기 이름들을 다 매일매일 봅니다. 저는 기도하는 마음으로 어디서 누가 오는지, 어느 교회에서 누가 오는지를 오백 명의 이름을 다 제가 보면서, 그러면요, 뭐 저 제주도에서, 저 강원도 속초에서, 저 강화도에서, 부산에서, 저 진도, 완도, 해남에서 저희 한빛교회로 그분은 또 왜 찾아오겠습니까? 그분들은. 그분들도 자신의 사명들을 더 온전히 감당하려는 간절한 마음이 있으니까 삼 일을 시간 내서 이 대전까지 오는 거거든요, 그분들도. 여러분, 우리가 새벽마다 한빛재단의 불을 밝히는 것은요, 이 시대에 영적인 등대를 밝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교회를 섬기는 일이 그냥 이게 내 교회이기 때문이 아니라 한빛교회가 이 대전에 기도의 등대를 우뚝 세우고 서 있는 것, 그리고 새벽 저녁으로 이곳에 기도의 불을 밝히는 것은 우리가 사는 길이거든요. 사는 길입니다. 오늘 저는 어, 사도 바울이 복음 아니면 너희는 심판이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예수 아니면 심판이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엄중한지를 사실 바울은 말하고 있거든요. 오늘 세 가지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엄중한가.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이 심판을 피할 길이 없다. 예수 그리스도 아니고는, 즉 우리들의 죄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용서함 받지 않고는 우리가 피할 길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자꾸 율법을 지키면 피한다고 생각하는데 오늘 성경이 말합니다. 율법으로도 우리들의 죄를 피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율법으로 죄를 이기느냐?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우리들의 죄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용서받는 길은 다른 길이 없어요, 여러분. 그 얘기입니다. 어떤 분은 하나는 죄를 안 짓는다고 말하는데 그건 자기가 죄를 안 짓는다고 생각할 뿐이지, 생각을 그렇게 하는 거지 죄가 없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들은 우리가 복음을 전하면서 당신은 죄인입니다 그러면 깜짝 놀래요. 난 감옥 갈 일 안 했는데. 죄는 그게 아닙니다. 죄는 하나님을 떠난 것 자체가 죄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그때부터 하는 모든 행위는 다 죄의 결과지요. 사람들은 그걸 모르는 거예요. 나는 죄를 지은 적이 없다고 하는데 그 사람의 사는 삶을 보십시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생각, 우리의 판단이 아니고요, 오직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을 피할 자가 아무도 없다는 거죠. 세 가지 말씀을 보도록 합니다. 자, 첫 번째, 하나님은 진리대로 심판합니다. 로마서 이 장 이 절 다 같이 시작.
이런 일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진리대로 되는 줄 우리가 아노라. 아멘.
아멘. 하나님이 심판을 한다는 건 당연하고, 그런데 아무도 그 심판을 피할 수 없는 것은 하나님은 우리를 심판하시되 무엇대로 하느냐? 진리대로 합니다. 하나님은 심판을 하되 진리대로 한다는 거예요. 아, 진리라고 하는 것은 쉽게 말하면 어, 나무의 뿌리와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실체의 근원, 근원, 근본, 뿌리, 그게 진리입니다. 진리.
우리가 흔히 빙산의 일각이라 그러잖아요. 그죠? 큰 빙산이 바다에 삼각형으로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물 위로 나타나는 건 조그만 삼각형 하나지만은 사실은 그 빙산 밑에는 거대한 얼음 덩어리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건 드러난 건 일부라는 겁니다. 숨겨진 게 더 많다는 거죠. 진리는 바로 그 숨겨진 빙산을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드러난 작은 것이 아니고요, 그 드러난 것이 물에 떠 있을 수 있는 것은 밑에 더 큰 얼음 덩어리가 있으니까 떠 있는 거거든요. 진리라는 것은 드러난 조그만 그 얼음 조각이 아니고 그 밑에 숨겨져 있는 그 근본, 그것을 우리는 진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진리라고 말할 때 가장 쉬운 표현은 바로 그겁니다. 모든 현상과 모든 실체의 근본이 진리입니다. 자, 이런 거죠. 우리 겉모습은 때때로 물 위에 떠 있는 빙산, 이 얼음 조각처럼 깨끗해 보이고 조그만해 보이지만은 들어가 보면 그 안에는 거대한 근본이 있고 실체가 있다. 즉 사람은 때때로 우리가 율법을 지키면서 순간은 어, 거룩하고 의로운 척하지만 인간의 본체는 다 죄의 덩어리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복음서에서 직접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 시대 유대인들과 바리새인과 율법학자를 통하여 너희는 어떤 사람이다? 예, 회를 칠한 무덤 같다. 회칠한 무덤들아 그러잖아. 회칠한 무덤들아. 무덤이 겉으로는 회를 칠해서 깨끗하고 하얀 것 같아도, 여러분 회칠이라는 거 아시죠? 그죠? 하얗게 겉을 바르는 겁니다. 그러나 겉은 깨끗하고 하얗게 회칠을 한 것 같지만 그 안에는 뭐가 있다? 죽음이 있다는 거죠. 죽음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너희들이 그 모습은 의로운 척 하지만 너희들의 본체는 다 죄로 가득한 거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의 겉모습은 때때로 다 의로운 것 같으나 우리의 실체가 의로운 자가 있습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정말 여러분, 우리가 때때로 사람 앞에서는, 때때로 우리가 앉은 자리에서는 의롭고 거룩한 것처럼 하지만 가장 내 실체, 내 본체가 정말 하나님 앞에 의롭다고 생각합니까? 정말 그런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말하지 않을 뿐이죠. 그죠? 말하지 않을 뿐이지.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우리들로서는 우리의 이 죄의 실체를 아무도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용서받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죄 없다고 변명할 것이 아니고요, 우리의 죄를 인정하고 오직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는 죄 용서를 받고 구원받아야 될 사람들입니다. 특별히 사도 바울은 유대인들과 율법주의자들에게 이 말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겉모습으로 판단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진리대로 심판하신다. 그러니까 진리라는 것은 모든 실체와 현상의 권원이 되는 것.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가, 예수님은 그러잖아요. 너희는 꼭 음행을 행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음란한 마음만 먹어도 죄를 지은 거다. 마음이 실체거든요. 우리가 겉으로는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 같아도 그 마음에 사람을 미워한다면 그 마음이 심판을 받는다는 거죠. 그렇죠? 우리 솔직히 다 겉으로는 웃고 그런 것 같아도 마음속으로는 시기하고 질투하고 미워하는 마음들이 다 있거든요. 그게 우리의 실체예요. 그게 우리의 진리예요. 하나님은 그 진리를 따라 심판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심판을 당하지 않을 자가 아무도 없다는 거죠. 그러므로 오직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들의 죄를 용서받아야 될 뿐입니다. 다른 길이 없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우리를 행한 대로 심판합니다. 육 절입니다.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아멘.
아멘.
두 번째, 하나님께서는 각 사람이 그 행한 대로 심판하신다. 행한 대로 심판하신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이 땅에 의로운 자는 한 사람도 없다. 의인은 한 사람도 없답니다. 그 행함이 의로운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 마음에 늘 우리의 본성이 그렇습니다. 우리의 본성은 의로움을 추구하기보다는 늘 악함을 따라가게 되어 있어요. 우리 사람들도 보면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선한 일은 아무리 알리고 알려도 사람들이 못 알아들어요. 그런데 악한 일은 말하지 않아도 다 알아서 찾아가요, 여러분. 참 신기하죠. 어떻게 그렇게 되는지. 본성이 따라가는 거죠.
오할레스비라고는 신학자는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인간의 본성은 기도하는 본성이 아니라 기도하지 않는 본성이라는 걸 꼭 기억해라는 거죠. 우리 교회 다니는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어느 교회나 다녀보면요, 기도자가 다수인 교회가 하나도 없어요. 다 기도자가 소수예요. 아무리 큰 교회 가봐도요, 새벽 기도는 자리가 텅텅 빕니다. 그런데 그러면 새벽 기도 온 교인만 교인이라고 하느냐? 아닙니다. 사실은 새벽 기도 온 교인들보다는 안 온 교인들이 더 큰 소리칩니다. 여러분, 내가 교회에 가장 대단한 사람인 것처럼. 우리 기도자들이 꼭 아셔야 됩니다. 우리는 내가 피곤하고 바빠서 기도를 못한다고 말하지만 실상은 내 본성이 그렇게 생각하게 하는 것이지 이렇게 속고 사는 거예요, 우리가. 그러므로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 선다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모릅니다. 우리는 교회를 다니지만 믿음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요, 본성적으로는 기도 안 하는 본성이거든요. 기도를 어리석게 생각하고 기도하는 일을 그저 아직 덜 된 사람인 것처럼, 이런 본성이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이 훨씬 세련돼 보이죠. 기도하는 사람들이 훨씬 더 뭔가 지적이고, 난 기도도 안 하는 사람들이 왜 이렇게 있어 보이는지 아닌지 난 진짜 모르겠어. 기도도 안 하면서 있어 보이는 것처럼 막 그래. 그러면서 마치 아직도 기도하냐 뭐 이런 눈으로 쳐다보고 있어. 기도는 주일학교 다닐 때나 철없을 때 하는 거지, 야, 철들어서 아직도 기도하냐 이런 눈으로 쳐다봐요. 그죠? 이게 다 마귀의 허상이거든요. 마귀들이 우리 마음에 그런 마음들을 주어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그냥 교회에서 뭔가 좀 부족한 사람, 자꾸만 아웃사이더 이렇게 우리가 과감하게 이런 본성들을 이겨야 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는 아무도 심판을 피할 수 없다. 왜? 사람의 행위가 옳은 자가 아무도 없습니다, 여러분. 그 행한 대로 심판하는데 여러분 한번 돌아보십시오. 내 행함이 의로운 행함이 있는가요? 아마 여러분 느낄 겁니다. 내가 말을 하되 하루도 몇 번씩 내 혀를 깨무고 싶은 말들이 얼마나 있어요. 내가 왜 그렇게 말했던가? 혀를 깨무고 싶고 내가 살고도 발등을 찍고 싶은 일이 얼마나 많아요. 내가 그게 왜 갔던가 싶잖아요. 발등을 찍고 싶죠, 여러분. 그런데 사람의 본성은 악한 거예요, 여러분.
내가 도박을 하고도 집안이 망합니다. 가족이 산산조각 납니다. 어리석어서 내가 다시는 도박을 안 해야지, 도박을 안 해야지 결심해도 도박을 하니까 손목을 잘랐는데 나중에 보니까 발가락으로 하고 있다 그러잖아요. 여러분. 이게 사람의 본성입니다, 여러분. 뭐 웃지만은 부정 못할 겁니다, 여러분. 사람이 너무 어리석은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꼭 기억합시다. 사람은 반드시 그 행한 대로 심판을 받는데 행함이 의로운 자가 아무도 없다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들의 죄를 오직 용서받아야 된다. 세 번째, 하나님은 숨긴 것까지도 심판하는 분이라는 거죠. 자, 우리 십육 절입니다. 로마서 이 장 십육 절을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곧 나의 복음에 이른 바와 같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날이라. 아멘.
아멘. 하나님은 사람들의 은밀한 것도 심판하시는 분들. 숨기는 것들, 몰래 하는 것들, 그것도 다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어, 우리는 어, 내가 하나님 앞에 보여주고 싶은 거, 나 하나님 이런 거 해요, 나 이거 했어요, 우리가 보여주는 것만 하나님이 본다고 생각하는데 하나님은 우리가 보여주는 것만 보는 분이 아니라 숨긴 것도 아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교회에서 한두 가지 하나님 나 이런 것도 해요, 나 하나님 이런 것도 했어요 고 말하는데, 그리고 우리는 억울하다고 말합니다. 하나님 나 이것도 했고 이것도 했는데요, 이런 좋은 일도 했고요, 이런 좋은 일도 했는데 하나님 왜 그러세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는 좋은 일이 몇 가지나 되겠어요? 하나, 그러니까 우리는 자꾸 그런 오해를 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이런 좋은 일, 착한 일을 했는데 하나님은 왜 그걸 받아주지 않느냐? 받아주지, 받아주셨어요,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은 그것도 받아주지만은 하나님은 우리가 숨긴 것도 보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죠. 근데 정말 우리는 그런 생각을 해요. 내가 말 안 하면 하나님 모를 것 같아요, 여러분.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사자를 보내서 내년 이맘때에 너희가 아이를 낳을 것이다. 그걸 아브라함한테 얘기했어요. 근데 그 아브라함한테 말하는 걸 사라가 엿들어요. 여자들은 주로 많이 엿들어요, 그죠? 어. 리브가도 엿듣고 주로 많이 엿들어. 조심하셔야 돼.
그리고 사라가 웃는 거야, 속으로. 세상에 우리 영감이 저렇게 나이가 들었는데 내가 월경이 다 끊어졌는데 무슨 애를 갖는다고 하나님도 좀 웃긴 분이다 웃었다는 거야. 그러자 주의 사자가 사라에게 너 왜 웃느냐 그랬잖아. 그러니까 사라가 뭐라고, 안 웃었는데 그래. 주여, 내가 언제 웃었나이까 그래. 왜? 성경이 뭐라 그래? 속으로 웃었더라는 거지. 내가 겉으로 웃지 않았다는 거야. 성경이 뭐라 그래? 사라가 속으로 웃었다는 거야. 하나님 그걸 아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야. 하나님은 숨긴 것도 아시는 하나님입니다. 결론, 성경은 말합니다. 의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습니다. 우리는 다 죄인이고요. 그러므로 우리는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로 용서받아야만 우리는 심판을 멸할 수 있습니다. 오직 그리스도 예수만이 우리의 구원이십니다. 다른 길은 없습니다. 여러분. 죄를 안 짓고 사는 길이 없습니다. 이 땅을 사는 한 죄를 안 짓고 사는 길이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죄를 용서받는 길만이 우리의 구원의 길입니다. 그죠? 이 복음이 소중하고 이 복음을 전하는 일이 귀한 일이고 이 복음만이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의 길이다. 기도드리겠습니다.